다수당 독재, 일극체제의 집단적 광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결과를 조작하려는 시도를 당장 멈춰야 됩니다.
상식을 한참 벗어난 쿠데타입니다. 쿠데타를 선언한 민주당 초선 의원 전원과 쿠데타의 수괴 이재명과 김어준 총 72명을 내란 음모죄, 내란 선동죄로 고발하겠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께서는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속히 임명하십시오.
탄핵 정당의 의장인지 국회의 의장인지 정말 실망을 금할 수 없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제발이지 중립을 지켜주십시오.
한덕수 권한대행께 경고합니다. 내일 모레 일요일까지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십시오. 내일 모레까지 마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는다면 우리 국회는 아무것도 따지지 않겠습니다. 바로 한 권한대행에 대한 재탄핵 절차에 들어가겠습니다. 모든 국무위원에게도 똑같이 경고합니다. 이후 권한대행으로 승계될 경우 마은혁 재판관을 즉시 임명하십시오. 그렇지 않을 경우 마찬가지로 우리 국회는 아무것도 따지지 않겠습니다. 즉시 탄핵하겠습니다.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다수당 독재, 일극체제의 집단적 광기입니다.
민주당과 우원식 국회의장이 산불재해로 온 나라가 걱정과 절망에 빠져 있는 상황에서 마 후보자를 임명하기 위해 정쟁을 촉발시키고 있습니다. 최악의 패륜 정당으로 헌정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민주당은 지난 28일 여야 합의가 없는 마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으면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을 재탄핵하고 모든 국무위원을 줄탄핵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나라를 한마디로 무정부 상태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나치 히틀러식 공포 정치이자 국호문란 행위입니다. 정치적 중립 의무를 저버리고 사사건건 민주당의 대변인처럼 행동하는 우 의장을 이제는 국회의장이 아닌 민주당 원내회장으로 불러야 할 지경입니다. 민주당이 마 후보자를 임명에 목숨을 거는 이유는 자명합니다. 바로 윤석열 탄핵 심판 결과를 조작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국정 혼란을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헌법재판소는 다음 주 월요일이라도 선고 기일을 지정하고 신속히 탄핵 기각 판결을 내려야 합니다.
민주당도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결과를 조작하려는 시도를 당장 멈춰야 됩니다. 이것이 국정 혼란을 막고 민심을 받드는 유일한 길입니다.
민주당 초선 국회의원들이 30일까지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과 국무위원 전원을 탄핵하겠다는 내각 총탄핵을 예고했습니다. 이것은 의회 쿠데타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를 전복시키겠다는 내란 기도입니다. 형법 제91조 2항 헌법에 의하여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하여 전복 또는 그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는 것은 국헌문란입니다. 이것을 실행하면 내란죄입니다. 이미 이런 음모를 꾸며서 행정부를 상대로 협박하는 것 자체가 내란 음모죄, 내란 선동죄입니다. 민주당 스스로 내란 세력임을 자인한 셈입니다. 내각 총탄핵을 시사한 것은 국무회의를 없애겠다는 뜻입니다. 국무회의를 없앤다는 것은 대한민국 정부를 전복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국무회의는 행정부의 최고 심의기구입니다. 국가의 모든 안건과 정책을 결정하는 기구입니다. 행정부를 완전히 마비시키겠다는 발상 자체가 반역입니다. 이렇게 국무위원들을 상대로 협박하는 것은 테러리스트의 참수 예고와 다름이 없습니다. 나아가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탄핵하겠다는 발언 자체가 탄핵 사유와 증거 등 탄핵의 법적 절차를 무시하겠다는 것입니다. 오로지 마은혁이라는 헌법재판관 한 명의 임명을 위해 헌법기관들을 파괴하겠다는 것입니다. 상식을 한참 벗어난 쿠데타입니다. 이러한 초선 의원들의 의회 쿠데타 배후에는 이재명과 김어준이 있습니다. 김어준의 지령을 받고 이재명의 승인을 받아서 발표한 내란 음모입니다. 일국의 국회의원들이 직업적 음모론자의 지령을 받아서 움직이는 김어준의 하수인들이라니 개탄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모든 가용 조치를 총동원하겠습니다. 쿠데타를 선언한 민주당 초선 의원 전원과 쿠데타의 수괴 이재명과 김어준 총 72명을 내란 음모죄, 내란 선동죄로 고발하겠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과 행정부도 이재명의 의회 쿠데타에 굴하지 말고 단호히 맞서 싸워주길 바랍니다. 상황의 엄중함을 인식하고 비상한 대응 방안을 강구해 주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이재명의 민주당은 더 이상 정상적인 정당이 아닙니다.
국가를 전복시키겠다는 이성을 잃은 내란 세력입니다. 만약 민주당이 내각 총탄핵을 실행에 착수하면 이들은 모두 내란죄 현행범이 됩니다. 이미 저 72명은 내란 음모죄, 내란 선동죄의 현행범들입니다. 히틀러가 어떻게 독일을 장악했습니까? 당을 장악하고 입법부를 장악하고 사법부를 장악해서 권력을 쥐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